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올릭스입니다. 현재 올릭스의 주가를 보면 금일 약 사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며 또한 차트를 보게 되면 약 사 일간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아, 그럼 이제 올릭스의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되었구나. 그럼 이제 이러한 상승을 통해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까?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이러한 궁금증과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설명해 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에 앞서 먼저 올릭스가 어떤 회사이며 우리가 올릭스의 어느 부분을 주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올릭스는 간단하게 말해서 신약 개발을 하는 회사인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신약 개발 안에서도 비만 치료제와 탈모 치료제입니다. 우리가 비만 치료제와 탈모 치료제에 왜 주목을 해야 하는지는 영상 뒷부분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현재 박스권 내에서 주가가 횡보를 하며 금일 새로운 박스권으로 뒤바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바로 앞으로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겠구나. 왜 이렇게 생각하느냐? 그것은 아래 박스에서 위에 박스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여기서 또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어제, 어제부터 주가가 오일선과 이십일선 위로 안착을 했는데요. 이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단기 반등이 아닌 중기의 반등, 즉 상승의 전환 흐름으로 변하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현재 저점과 고점을 이어보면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계단식을 통해서 주가가 앞으로 상승하겠구나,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도 마찬가지로 현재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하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이번 주 주가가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왔다. 이 오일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추세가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되었다. 이 전환을 통해서 앞으로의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올릭스의 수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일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많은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올릭스의 수급을 보게 되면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연기금이 계속해서 매수를 통하여 물량을 쌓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연기금은 단기적 수익이 아니고 중장기적으로 들어오며 기업의 가치와 경제 흐름을 중시하며 투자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연기금이 지속해서 매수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올릭스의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긍정적인 모멘텀을 나타내며 또한 이것을 통해서 현재 올릭스의 주가가 에 대한 수급이 나쁘지 않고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금일 주가는 사만 삼천오백 원인데 위에 보이시는 사만 오천 원에서 사만 육천 원 부근을 찍고 내려와서 조정을 한 뒤에 상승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찍고 내려오냐? 그것은 왼쪽에 보이시는 매물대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 매물대 물량이 사만 오천 원에서 사만 육천 원 부근에 많이 몰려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상승을 위해, 위해서 지금 방해물이 많다. 이러한 방해물은 단 하루 만에 전부 다 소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이 며칠 걸리더라도 위에 매물대를 소화했다가 밑에서 조정한 뒤에 급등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금일 주가가 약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서 아, 그럼 내가 늦은 건가? 해서 아직 관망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저의 매수가 자리를 말씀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삼만 육천오백 원에서 사만 이천오백 원 이 사이에서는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쌓아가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이 가격대이냐 보시면 삼만 육천오백 원이 아래 박스권의 지지선이고 사만 이천오백 원이 저항선이기 때문에 매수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 일 차 매도가가 궁금하실 텐데, 저의 일 차 매도가는 단기적인 관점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만 사천 원입니다. 왜 오만 사천 원이냐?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차트를 보시면 위와 같이 오만 사천 원 부근에서 많은 저항을 받다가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물량을 소화하고 상승하더라도 오만 사천 원 부근에서 한 번 더 저항을 맞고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에서 위에 보이시는 오만 사천이백 원까지의 수익률은 약 이십 퍼센트인데, 저는 위에 보이시는 오만 사천이백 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은 바로 육만 사천 원 그 현재 오십이 주가 신고가를 돌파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렇게 말하냐? 그것은 바로 위에 보시면 거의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상승하는데 방해물이 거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오면 요 부분에서 바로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하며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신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하면 좋겠지만 모든 주가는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고 위와 같이 계단 형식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계단 형식 상승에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위해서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고점에서 매도, 그 다음 하락할 때는 관망을 하시다가 그 다음에 매수, 매도, 위와 같이 매수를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제가 분석한 저의 타점을 저의 오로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그건 바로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아, 바로 타점 신청이 완료된 것입니다. 그럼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저의 휴대폰에 한 분 한 분 다 저장하면서 올릭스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셨으면 다음으로 이 초밖에 걸리지 않으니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겐 단 이 초밖에 걸리지 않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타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의 타점을 더 많은 구독자분들이 받아가셔서 수익을 내시고 수익을 통해 저희 모두 다 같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앞부분에 저희가 올릭스의 두 가지에 주목해야 된다. 그것은 바로 비만 치료제와 탈모 치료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비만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특히 서구권의 가장 큰 문제로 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만 치료제가 나온다면 당연할 수밖에 없지만 수요는 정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또한 국내에서 과거에는 어른들, 노인들에게서 나왔던 탈모가 현재는 십 대부터 시작하여 이십 대, 삼십 대, 특히 삼십 대에서 가장 많은 탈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모 치료제가 나온다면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많은 탈모 환자들한테 희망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희망 때문에 바로 매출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매출의 상승은 바로 주가 상승에 아주 큰 재료이며 비만과 탈모의 환자의 수가 다른 환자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만큼 매출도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올릭스의 비만 치료제와 탈모 치료제는 일상을 진행 중이며 앞으로 일 상, 이 상, 삼 상을 통과할 경우 현재에 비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매출뿐만 아니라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만과 탈모 치료제에 집중하며 올릭스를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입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